해나루 쌀은 소비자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세계의 선택을 왜 받았을까요? 해나루 쌀은 좋은 쌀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대한민국 시그니처 쌀, 당진 해나루 쌀.
제4대 당진시의회가 19일 오전 본회의장에서 제96회 임시회 1차 본회의를 열어 본격적인 의정활동을 시작했습니다. 본회의에는 5분 자유발언 시간이 진행됐습니다. 김명진 시의원은 상습 침수 피해 지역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집중호우로 인해 농경지 침수, 토사유해 등 침수 피해가 크다며 보상 및 복구에 대한 체계적인 대책을 마련해야 한다고 목소리 높였습니다. 한편 윤명수 시의원은 당진항 재도약에 힘을 모아달라며 발언을 시작했는데요. 당진항 위상이 과거보다 현저히 떨어져 물동량이나 선박 입출항 실적이 감소한 상황으로 당진항의 기능 및 역할을 새롭게 재정립하고 경쟁력을 강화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날 당진항 발전특별위원회 구성 결의안이 채택되면서 위원 선임을 선포했으며 행정사무감사특별위원회 구성건도 진행됐습니다. 김덕주 의장은 개회사에서 시의회는 원활한 지방경영이 발전하기 위해 견제와 균형을 맞춰 시 발전과 시민이 행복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며 신뢰받는 의회가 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17만 당진 시민 곁에서 함께 뛰며 살기 좋은 당진시를 만들어갈 제4대 당진시의회는 앞으로 다양한 의정활동을 펼쳐나갈 예정입니다. JIB뉴스 손채원입니다.